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어, 언박싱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어, 인천 다육에서 데려온 아이들 오늘 언박싱을 할 거고요. 어, 요거는 옐로우 멜로우라는 아이예요. 그 옐로우 멜로우 그 이 아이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한 포트 데려왔는데 이 아이들 합식을 해주면은 훨씬 더 예쁜데 뭐 한 포트 가격만 해도 조금 만만치는 않아 가지고 이렇게 한 개만 데려왔고요. 음, 그리고 요거는 플레르블랑, 플레르블랑이라는 아이인데 어, 어, 굉장히 두수가 많아요. 둘, 넷, 여섯, 칠 두? 칠 두 정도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 밑에서 자구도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도착해 가지고 조금 컴컴한데도 뿌리 정리는, 하엽하고 뿌리 정리는 제가 다 해놨고요. 오늘 언박싱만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플레르블랑이고요. 플레르블랑, 네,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두 개 언박싱을 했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조금 어린 집시예요. 제가 집시가 이제 여름에 조금 안 좋았고요. 어, 요것도 이제 집시 두, 두 포트인데 이렇게 합식을 해가지고 키워줄 겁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요 아이들은 제가 전부 다 뿌리 정리를 다 했기 때문에 약간 말려가지고 바로 다 식재를 해줄 거고요. 요거는 집시고요. 음, 그리고 요거는 <laughs> 희성미인인데 그냥 이렇게 뽑아왔습니다. 어, 흙 버릴 것도 마땅치도 않고 이거 이렇게 해서 모아가지고 그냥 식재를 해줄 거고요. 떨어지는 잎장들은 위에다가 이렇게 솔솔 뿌려줄 거고요. 어, 희성미인이고요. 어, 그리고 또 여기 보시면은 어, 요거는 이제 크다마칸 수연금입니다.
이것도 제가 뿌리 정리는 다 해놨고요. 수연금. 그 색감이 예쁘게 들었죠. 잘 보이시나요? 수연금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해서 언박싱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아이는 그 전번에 데려오려다가 못 데려왔던 아이인데요. 이게 샤포테라는 아이예요. 또 뿌리 정리는 또 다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샤포테를 데려왔고요. 음, 이 아이도 그 굉장히 매력적이고 예쁜 아이예요. 그래서 조금만 말려가지고 바로 식재를 해줄 거고요. 어, 그리고 이 아이도, 어, 핑크플로라. 어, 제가 이제 이거는 군생으로, 군생이 아니라 이두 쌍두로 데려왔는데, 어, 저절로 분리가 된 거고요. 하엽과 뿌리 정리는 다 해줬습니다. 음, 그리고 이 아이는 그 치와와 금인데요. 치와와 금인데 보시면은 금이 중투, 중투하고 복륜하고 이렇게 교차로 들어가 있고, 그 안에 이제 생장점 부분에도 금이 잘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사실은 어제, 어, 아유, 자꾸 흔들리죠? 어, 사실은 어제, 음, 인천다육을 갈 생각은 그닥 없었는데, 어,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두 아이가 너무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제가 인천다육을 어제 불이 나게 갔다 왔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중간에 그 사모님께 제가 문자를 넣었어요. 핸드폰에 플레르블랑하고 치와와 금 혹시 남아있느냐고 여쭤봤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플레르블랑도 그렇고 치와와 금도 그렇고 네 포트씩밖에 안 가져오셔가지고 혹시나 이제 제가 조금 오후 시간대에 가면 늦어서 어, 다 판매가 되었을지 알고 그래서 이제 문자를 넣었던 건데, 어, 사모님께서 한참 있다가 회답이 왔어요. 어, 그 한 포트씩 남았는데 그 필요하시면 따로 빼놓겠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네, 한 시간 반 이내로 가겠습니다 하고 요거를 데려왔답니다. 어, 그리고 전번에 요거 보초, 아니, 보초금을 데려왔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이번에는 경화금을 하나 데려왔어요. 이거 하나 뿌리 정리하다가 떨어졌고요. 요거는 경화금입니다. 뿌리 정리는 다 해놨고요. 이제 식재를 해주, 해주면 되는데, 어, 이렇게 아기들이 자꾸 떨어지네요. 이거는 따로 옆에다가 심어줄 거고요. 어, 이렇게 해서, 어, 경화금이고요. 경화금은 제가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포트 잘 데려온 것 같아요. 경화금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 요즘에 굉장히 그 좀 반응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아담이라는 아이인데, 예, 판매가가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에 이제 삼십 퍼센트, 그 인천다육은 현금가 삼십 퍼센트 할인이 되기 때문에 대신 이제 꼭 방문을 하셔야 되는데 택배가 안 돼요. 근데 이제 요거를 제가, 어, 만 사천 원에 삼십 퍼센트 할인 받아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담을 하나 심어 볼 거고요. 뭐 이 부 금은 있으니까 아담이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이지만. 그리고 요거는 레드콘이라는 아이인데요. 레드콘이 쌍두예요. 예쁘게 생겼죠. 이렇게 해서 쌍두로 데려왔고요. 레드콘 이렇게 한번 쌍두인데 굉장히 짱짱하니 약간 물은, 어, 아, 괜찮, 이 정도면은 뭐 고픈 건 아니고요. 이렇게 해서 데려왔습니다. 레드콘 예쁘죠? 음, 그리고 이거는 브레이브 철화인데, 어, 한 몸인 줄 알았더니 어제 뿌, 뿌리를 정리하면서 <laughs> 보니까 엄청 강몸이에요. 심어줄 때 이렇게 식재할 때 잘 심어줘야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심어 놓으면 한 몸처럼 심어 놓으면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데려왔는데 그냥 뿌리 정리와 하엽 정리는 조금 해도 제가 어제 다 해줬어요. 이렇게 해서, 어, 잘 심어 볼 거고요. 음, 그리고 요거는 어, 진주 목걸이인데 이것도 제가, 어, 원래 있던 거에다가 합식을 하려고 두 포트를 데려왔답니다. 어, 저는 이 아이가 너무 좋은데 저하고는 안 맞나 봐요. 그래서 자꾸만 이렇게 데려오게 되는데 요번에 다섯 번째 데려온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비나 금, 제가 그 한 아이가 있거든요. 요만한 거. 근데 아우 너무 작아가지고, 어, 그 아이한테 합식을 해서 키워주려고 요거 두 개를 데려왔습니다. 세 개를 그냥 한 몸처럼 이렇게 해주면은 조금 풍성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두 개 메비나 금 데려왔고요. 이 아이도 굉장히 색감도 예쁘고, 어, 잘 커주는 아이랍니다. 아, 잘 커주진 않지만 뭐 조금 더디게 크지만, 어, 그래도 예쁘게 튼실하게 커주는 아이고요. 어, 그리고 제가 요거 후레뉴, 어, 정말 아기죠. 아직 그 엄마 잎도 떨어지지 않은 아이들, 음, 요거를 일곱 개를 가져왔어요. 일곱 개. 어, 전부 다 이제 화분 하나에 합식을 해줄 거고요. 이렇게 해서 일곱 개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 이거는 메비나금, 요거는 후레뉴, 요거는 사장님 글씨, 요거는 사모님 글씨. 글씨체가 이렇게 다르죠. 그리고 어, 요거는 가만히 있어 봐봐요. 요거는 요거는 소리를 제가 자주 써요. <laughs> 어, 요거는 이제 요 아이가, 어, 블랙킹인데요. 어, 굉장히 크죠. 어, 요 아이 선물로 받아온 거고요. 요거는 이제 구매 사은품이고요. 블랙킹입니다, 이건. 그리고 요거는 요 아이 두 개는요, 사장님이 어디로 또 잠시 가셨다가 조용히 가셨다가 오셨는데, 어, 요거는 불에, 아니, 아니, 그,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갑자기, 아, 루페스트리 금.
이거는 루페스트리 금이고요. 요거 하나하고 요거는 브레비폴리아 금입니다. 이 아이가, 어, 조금 이제 큰 거는 굉장히 비싸더라고요. 근데 조금 마디게 큰다고 해요. 근데 조그만, 음, 미니분에 예쁘게 심어가지고 관상가치가 높을 것 같고요. 어, 금도 지금 잘 들어와 있어요. 가만히 보시면은 브레비폴리아 금이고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사장님의 개인적인 특별한 사은품이고요. 요거는 핑크 마디바라는 아이인데 지난번에 눈, 눈독을 들였던 아이예요. 근데 요번에 이렇게 품게 되었고요. 가격대도 조금 나갑니다. 여기서 가격대 나가는 아이들이 몇몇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전부 다 그 지금 언박싱을 했는데요. 언박싱을 했고요. 희성민 요거를 심어주기가 조금 숙제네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골고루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희성민이고요. 어, 요거는 브레이브 철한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음, 레드콘 쌍두, 요거 집시, 요거는 옐로우 멜로우, 요거는 아담입니다. 이거는 경화금이고요. 요거는 플로르블랑, 아, 요거는 치와와 금입니다. 요거는 수연금이고요. 요 아이는, 어, 블랙킹입니다. 요거, 요 아이는 핑크 플로라. 여기, 여기 샤포테가 있고요. 요거는 그 루비 앤 네크리스, 루비 앤 네크리스 진주 목걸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메비나금, 이거는 핑크마디바, 여기 후레뉴 칠두가 있고요. 누페스트리 금이 있고요. 여기 브레비 폴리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샷은 이렇습니다. 어제도 제가 거금을 썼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제 제가 그 새 아이는, 어, 저쪽에 조금 모자란 부분 채워주느라고 합식을 있던 기존 아이에다가 해 주었고요. 이렇게 해서, 음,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행복하고 평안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